자, 이백오십육 번은 조금
어렵다.
특이한 문제니? 응?
네. 여기.
잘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행히 네 개밖에 없어. 이건 직접 해보라는 거야.
네.
어, 뭐 공식으로 생각해서 풀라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을 네가 직접 이해를 해보라는 거거든?
네. 네.
자, 우리는 A 합 B를 구해서 원소가 몇 개인지 찾는 거야.
네.
자, A도 지금 조건 제시법이고 B도 조건 제시법인데 우리가 보통은 여기에 원소가 있거든?
네. 네.
그치? 원소가 있어. 얘도 원소긴 한데 어떤 걸 원소로 가져야 되냐면,
네. 네.
자, small a가
A. 네.
X라는 집합에 반드시 포함된다는 거거든, 원소가.
네.
근데 X라는 집합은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는 거야. 자, 그럼 이걸 잘 해석해봐.
네. 네.
자, 그럼 얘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X라는 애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는 거거든?
네. 네.
그럼 얘를 가지고 부분 집합의 개수가 원래는 몇 개가 나와야 돼?
네 개. 세 개.
부분 집합, 부분 집합, 이의 네 제곱, 열여섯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열여섯 개.
아시겠어요?
네.
몇 개?
열여섯 개.
응. 그거잖아. X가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는 거는 요런 모양일 수 있으니, 그치? 이의 네 제곱해서 열여섯 개야, 열여섯 개.
네. 네.
그럼 얘가 열여섯 개가 되는 거야.
네.
자, 근데 얘가 지금 추가가 돼 있지?
네.
열여섯 개도 많으니까 지금 얘가 A를
네. 네.
반드시 원소로 포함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줬다라는 거는 A를 제외하고 우리가 나머지를 생각을 하잖아, 얘는.
네. 여섯 개.
그치?
네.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럼 여덟 개가 되는 거야, 이제.
네.
이 부분 집합이 몇 개가 된다고?
여덟 개.
여덟 개가 되는 거야. 그 여덟 개를 엄마가 써볼게.
네. 네.
그럼 어떻게 될까?
공집합 B C D.
공집합 B,
B C
C,
D
D,
B C D
B, C,
C D B D C D
B, D, C, D,
B C D.
B, C, D. 엄마가 저기 왜 비워뒀을까, 앞에를? 여기 왜 비워뒀어?
A를 반드시
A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얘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치?
네, A.
그런데다가 여기다가 다 A를 넣었을 때, 여기 잘 봐.
네. No. 네.
A를 이렇게 앞에다가 넣었을 때, 아가야,
네.
이렇게 여덟 개가 생기지, 그치?
네.
그게 집합 A의 원소의 모습이라는 거야. A라는 집합 뱃속에 아가 이런 원소들 여덟 개가 들어있는 거야.
네. 네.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이게 끝난 거야. 자, 그럼 얘도 한 번 더 해볼게, 하진아.
네. 네.
얘는 그러면 이것만 줬을 때는 Y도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열여섯 개야, 그치?
네.
원래는.
네.
근데 얘가 지금 B라는 원소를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붙여줬어, 그치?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B를 제외하면서 나머지 A, C, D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만 생각을 하면 되니까 얘는 여덟 개가 될 거야, 그치?
네. 네. 네.
그럼 그 여덟 개를 적어보겠다고.
네.
이제 B를 빼야 되니까, 하진아.
네.
그러면 A,
A
C,
C D
D,
A C A D
A, C, A, D,
C D
C, D,
A C D.
A, C, D 이렇게 여덟 개야. 그럼 엄마가 여기는 왜 비워놨겠어?
B를 반드시 포함하니까.
그렇지. 이제는 B를 반드시 포함하니까 이렇게 여덟 개를 찾은 거에다가 B를 다 넣어주면, B를 다 넣어주면 이 B라는 집합이 원소를 이렇게 생긴 여덟 개를 갖는다.
네. B. 네.
B 뱃속에 벤 다이어그램에 <laughs> 이게 엄청 큰 벤 다이어그램인데 이 뱃속에 이렇게 여덟 개 원소가 들어간다는 거야.
네. 네.
아시겠어요?
네. 똑같은 거니까.
이제 다 끝난 거야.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A 합 B 원소가 몇 개냐 물어봤을 때 공통된 거는 지워야 돼, 하나씩 일단.
네. 네. A.
이해되시죠?
네.
응.
A랑 B는
자, 그러면 똑같이 생긴 애를 봐봐. 여기 지금 똑같이 생긴 애가 있네? 그럼 이거 하나 지워야 된다는 거 아니야?
맞아요.
또 똑같이 생긴 게 있어?
이쪽 A B C.
여기 있죠?
네.
그럼 지웠어, 얘. 그치?
A B D.
또 A, B, D 여기도 지웠어. 또
A C. 아, 잠깐만, 잠깐만. A B C D.
응, 여기도 지웠어. 그치?
네.
자, 그럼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아홉.
답이 열두 개야.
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래서 잘 정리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네.